저기에 쏘는가? 대체 무슨 이유로 저기에 쏘는가? 거기에는 다 이제 엄청난 뜻이 담겨져 있는데 이제 제가 설명하기 너무 힘드니까 제가 에임을 못하는 게 아니고요. 제 에임은 너무 짱이라서 좀 시대를 초월한 에임이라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못하는 것뿐입니다. 괜찮아? 인간의 에임인가 싶어요, 이쯤 되면은. 괜찮아? 이런 인간도 있고 저런 야, 차라리 초근접샷. 초근접! 안 죽었어, 자기야. 깼어. 음. 뭐야 이거? 끝이 아니네? 뭐야 이거? 어. 어! 좋았어. 제 힘을 흡수해가지고 나도 이제 분열하고 그러나? <clears throat> 이거 계속 보고 있느냐고? 먹고! 피하고 얘가 미끌미끌 할 때 이렇게 올 때 해야 되는데 이렇게! 그렇지? 다시 갖고 이제 이거를 불을 안 지펴도 된다. 그러면은 빠생 이렇게! 아우, 간단! 정중앙에 빡! 좋아. 간단. 야, 첫 번째 보스가 제일 쉬운 거 아니야? 아, 제일 어려운 거 아니야? 첫 번째 보스가 제일 어려운데? 아, 좋고요. 일단 화살 회수를 좀 천천히 해. 좀 천천히. 천천히 하고 얘가 이제 밑으로 굴러올 거야. 밑으로 이렇게! 아우! 정중앙! 아우! 편안! 좋아. 괜찮아. 뭘 해도 첫 번째 보스보다 try가 제일 적어. 뭘 해도 첫 번째 보스보단 try를 안 해. 괜찮아. 이게 뭐야. 좋아. 이제 녹방 분량 다 뽑았어. 다 뽑았어! 좋아. 하... 좋아. 다 뽑았어? 다 뽑았다고 생각하는 즉시 깼어? 좋아. 일단 일단 계속 가봐. 일단 뭐가 되든. 오, 왕이었잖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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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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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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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임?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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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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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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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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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요? 왜요? 왜, 왜, 왜? 뭐가 문제야? 뭐 이렇게 사회에 불만이 많아? 야, 너! 아, 매 눈이었다. 아. 아니, 강냉이가 하나 빠져있더라고. 그래서 왠지 여기 쏘면 될 것 같았는데, 아. 완전 그냥 매 눈이었다. 오져버렸다. 다른 것들도 이렇게 깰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 고여버렸다. 어쩔 수 없다. 나는 아직 의지를 잃지 않았어? 차라가 나와 함께하고 있어? 좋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피하고, 이 아저씨도 오면은 여기서 이렇게 피해서 엉덩이를 빡! 크, 주사 이쁘게 꽂혔다. 아, 이쁘게 꽂혔다, 주사. 아, 이쁘다. 엉덩이가 참 튼실하군요. 아, 이쁘다. 기념사진 한번 딱 찍고 찰칵 한번 찍고 좋았어. 아주 좋아. 핑크빛 엉덩이에 주사를 한 대 빡 놔줬어. 좋았어. 전기 피했어. 얘가 올라올 때쯤 빠르게 가서 이렇게 노리고 있다가 빡! 보이십니까, 여러분? 완벽하게 명중한 십 점 만점 십! 보이십니까? 좋았어. 좋아. 긍정적인 게 아주 큰 좋아. 이렇게 하고 얘는 그냥, 그냥 가만히 서서 피해도 돼. 괜찮아? 지금! 감격. 감격. 아, 편안. 죽어라! 이 영광을 별님의 커피에 바칩니다. 어, 돈다, 돈다, 돈다. 내가 도는 건지 네가 도는 건지. 지금! 하하. 죽어라!
쏘고 잡고 도로 쏘고 얘가 점프하면은 가까이 가서 빨아들이는 거 피했다가 여기서 점프하고 바로 땡기고 땡기고 땡땡땡땡땡땡땡 땡기고 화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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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구나 이미. 좋아, 망했어. 좋아. 정말 매번 다채로운 방법으로 망하는 내 실력이 정말 좋아. 화살 화살 화살! 아... 편안 편안. 너 나랑 친구할래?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입안 쏘는 거 맞다니까? 보셨습니까? 아, 너무 쉽네요 게임이. 어쩌지? 아, 게임이 너무 쉬운데 이러면? 아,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죠. 아, 게임이 너무 쉬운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커피가 맛있다. 아, 커피가 달다. 오늘 스타트가 좋다. 괜찮아? 좋아. 여긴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지금이죠? 화살! 코앞이죠! 고간에 꽂혀버렸다. 그냥 꽂혀버렸다. 아이, 중요한 곳에 꽂혀버렸다. 어떡하냐. 사진 한번 찍고 찰칵. 좋았어. 아, 좋아. 그냥 피지컬이 답이었다. 이것은 그냥 피지컬이 답이었고요. 좋아. 제가 막 보리보리 쌀님, 막 흑모래님, 막 포기하신 분들, 아, 미친 거 아니야 이 게임? 그러네. 팔분의 일씩 돌아가네. 그렇다면 지금이죠? 크으, 보였습니까? 훈수 듣자마자 그냥 바로 깨버리나. 크으. 여러분 훈수하지 마세요. 훈수하니까 이렇게 게임이 쉬워지잖아요. 이게 제가 피지컬이 이게 들으면 그냥 바로 해버리는 그런 피지컬이라 이게 아 정말 게임이 너무 쉽네. 괜찮아. 게임이 쉬운 걸 어떻게 하겠어. 앞으로도 훈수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clears throat> 좋은 운수 거리에서 쏘고 다시 당기고 얘랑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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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굴러가서 여기서 이렇게 쏴! 그렇죠! 아, 아 가능성을 보자마자 깨버렸다. 웃자지? 오늘 왜 이렇게 게임이 빨리, 아! 아 이거 이렇게 빨리 깨면은, 아 오늘 어? 게임 다른 거 더 할 거 생각 안 했는데? 아 이걸 너무 빨리 깨는데? <clears throat> 아유. 아, 또 버리는 거 까먹었다. 괜찮아. 지금 버리면, 지금 버리면 돼. 여기서 이렇게 피하고, 이렇게 피하고, 이렇게 위로 가서 됐네? 아이, 간단하죠? <clears throat> 아이, 뭐. 아휴, 그냥 일반 보스도 그냥 최종 보스도 깨버린 전데. 어, 사실 좀 못하는 척? 제가 원래 좀 이제 약간 그런 못하는 그런 좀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What the fuck? 뭔진 모르겠지만 요걸 부시면은 클리어. 아주 좋구요. 아주 좋구요. 이제 마지막에 얼굴 좀 보러 갑시다. 뭐하는 놈인지. 요렇게 달려 달려. 요렇게 한 번 더 피해주시고, 이쯤에서 요렇게 피하고 한 번, 두 번, 빠세! 하, 정말 쉽죠? 망했어. 응, 망했어. 응. 응, 망했어. 괜찮아. 망 다시 하면 돼. 괜찮아. 망, 망하나? 망하는 게 What the fuck? What the fuck? 깼어. 다 깼다! 야! 다 깼다!
다 깼다! 하. 이 영광을 제 커피에게 바칩니다.